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직해커 헤이호입니다. 영상이 좀 많이 늦었어요. 여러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조금 버거운 상태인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늦은 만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역시 가장 어려워하시는 상품 소싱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저는 2019년 신사임당님의 영향으로 스마트 스토어가 대세일 때 있잖아요. 그때 신사임당님의 클래스 101 강의를 들었었어요. 다만 그 당시 이야기하는 것은 물론 도움은 됐지만 아주 기초적인 이야기였고, 상품 소싱도 국내 도매처, 도매꾹, 도매매 등 그런 데서 상품을 소싱해서 판매하라는 이야기였어요. 강의를 다 듣고 나서 문득 든 생각이, 이 강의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볼 텐데 나도 국내 도매처에서 소싱을 하면 남들과 똑같은 상품을 가격 경쟁으로 팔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였습니다. 실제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이제 그렇게 됐죠. 도매꾹이 소매꾹이 돼버리고. 그래서 저는 국내 도매꾹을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 당시에 저는 그래서 바로 해외에서 소싱하는 법을 정보를 찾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는 유튜브나 네이버, 구글 이런 데 아무리 검색을 해도 해외에서 어떻게 소싱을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었습니다. 있다고 해도 자신의 업체를 이용하면 된다는 그런 내용들 뿐이었고요. 그래서 직접 발로 부딪혀가면서 뛰었고, 자세한 상황을 설명드리기는 좀 길어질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돈도 많이 날려먹고요. 상품도 조선족에 의해서 불에 활활 타면서 중국 소싱을 배웠습니다. 지금은 중국 소싱이 크리티컬한 정보는 아니지만 아직도 그걸 못해서 내 마음대로 내 제품을 분명히 해볼 만한 키워드를 상품 소싱을 못해서 실행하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이버 상위 노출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지 알겠는데 내 상품이 없어서 대량 등록 프로그램으로 resell이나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과 어떻게 소싱하는지를 모르기에 국내 도매에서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사실은 접근은 쉽죠. 하지만 마진도 적고 가격 경쟁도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상위 노출과 마케팅에 자본을 투입하기 힘들어져요. 내 상품도 아니니까요. 거기다가 더불어서 이제는 알리와 테무의 영향까지 있기에 사실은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실제로 주변에 제가 이제 물어보면 대량 등록 강의 듣고 이제 하시는 분들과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 포기하시는 상황이고요. 상황이 어렵지만 배운 게 그거니까 놓지도 못하고 계속 거기에만 얽매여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프로그램으로 한다고 손이 덜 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 상품을 만들어서 수동으로 운영하는 것보다 손이 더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소싱도 트렌드가 좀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상품을 그대로 수입해와서 판매해도 중국 소싱 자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가격적인 부분이나 상품적인 부분에서 큰 메리트가 있었지만 지금은 웬만하면 이제 어느 정도 하는 셀러를 해보셨던 분들은 다 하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게 현실이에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제품 자체에 아이디어를 추가해서 완전히 다른 제품으로 탈바꿈하거나 이미 있는 제품에 최소한 내 브랜드 로고를 입혀서 가져온다거나, 조금 더 나아가 보면 이미 있는 제품을 공장에 의뢰해서 소재나 디자인, 색상 등을 변경해서 가져와야 성공 가능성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1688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가입 방법 같은 건 이미 여기저기 정보가 많으니까요. 따로 다루지는 않을게요. 하나만 이제 말씀드리자면 주의하셔야 될 부분, 1688 가입하실 때는 항상 타오바오 모바일로 가입을 하셔야 하고요. 모바일로 타오바오 가입을 하면 자동으로 1688에 연동이 됩니다. 근데 이제 타오바오 가입을 하고 나면 그 타오바오 자체 어플에서 내 아이디와 비밀번호 설정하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설정을 따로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나서 알리페이 연동과 여권 가지고 실명 인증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가입이 완료되는 거예요. 또한 그렇게 가입이 끝난 뒤에 1688에 접속하실 때는 크롬으로만 접속하시길 추천드려요. 제가 이제 1688 아이디를 거의 한 7개 정도를 동결당했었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들로. 그 중에 하나가 크롬이 아닌 웨일로 접속했기 때문이었어요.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하는 말은 웨일이 정보 수집을 해놨다. 그래서 아이디를 동결시켰다. 그래서 요거를 어쨌든 문의를 통해서 풀었는데 그 푸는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고요. 상담원과 전화통화도 했어야 했고 중국어를 이제 할 줄 모르니까 조금 이제 힘들었었죠. 영어로 이제 해서 대화를 하긴 했는데 중국어나 영어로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풀 수도 있지만 굳이 내가 동결될 상황을 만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럼 1688 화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게 지금 1688입니다. 제가 이제 제 아이디는 로그인을 안 했어요, 일부러. 여기에 이제 상품 검색하는 방법이 키워드로 검색하는 것과 이미지 검색이 있어요. 이미지는 이제 내가 어떤 이미지든 캡처를 떠서 요거 누르면 이미지를 첨부하실 수 있고요. 이미지를 분석해서 상품을 검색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1688이 있고 타오바오가 있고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가 있고 그리고 알리바바가 있어요. 알리익스프레스부터 설명을 드리면 중국 내 소매 기업이 해외 판매를 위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소매라는 거예요. 그리고 타오바오는 중국 내에서 내수 소매 시장이에요. 그리고 알리바바는 해외를 위한 수출을 위한 도매 플랫폼은 맞는데 실질적으로 거기 가보시면 생각보다 제조 공장이 많이 없어요. 보통 해외 수출을 할 때는 제조 공장도 유통, 수출을 할 수 있는 유통기업을 하나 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조 공장이 직접 입점한 경우는 많이 없고요.
그래서 알리바바를 통해 하면 결제는 조금 쉬워요. 하는 방법이. 그냥 달러로 결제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제조공장이 아닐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알리바바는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이 1688에 입점이 안 되어 있는데 알리바바에만 입점되어 있는 경우를 빼고는 알리바바는 1688의 하위 호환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거의 대부분 1688에서 해결을 합니다. 물론 저보다 이제 좀 더 잘하시는 분들은 직접 중국 공장과 컨택해서 그렇게 거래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희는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은 많이 없죠. 그래서 저희가 1688을 이용해야 되는데 1688은 뭐냐? 중국 내수 도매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도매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도매고 제조 공장들도 많이 입점돼 있고 물론 저희 같은 유통업자들도 많이 입점돼 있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렸고 여기 제가 검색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미지 검색은 나중에 한 번씩 해보세요. 필라테스 양말로 해서 번역을 했어요. 근데 이제 번역이 잘 되는지 확인하려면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제대로 나왔을 경우가 번역이 제대로 된 거니까 나중에 판매자랑 대화할 때도 이런 식으로 돌려보면서 번역이 제대로 됐는지, 제대로 내 의도가 번역이 제대로 안 된다면 다시 한번 말을 바꿔가면서 번역이 제대로 나올 때까지 수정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필라테스 양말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그대로 그냥 복사합니다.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서 검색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나오겠죠. 번역이 제대로 됐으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는 예를 들어서 필라테스 양말이라 부르는데 중국 사람들은 필라테스 양말이라고 그 제품을 지칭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미지 검색 같은 걸로 최대한 어떻게든 찾아서 그 상품의 상품명을 보고 상품명을 번역해 본 다음에 얘네들은 아, 이렇게 부르는구나 라고 해서 그 중국 상품명을 복사해서 검색을 해보면 제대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가장 먼저 이제 보셔야 할 게 뭐냐 하면 상품도 상품인데 여기 있는 이 등급이에요. 이 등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주황색 등급은 중국 1688은 입점할 때 입점 연회비를 내야 돼요. 근데 연회비가 이제 지금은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이 주황색 등급은 연회비 한 100에서 120 정도였어요. 그래서 요거가 달린 업체는 연회비를 100에서 120 정도 내고 판매하고 있는 업체다. 이 옆에 연수는 이게 입점된 이 업력이에요. 10년이나 어쨌든 판매 활동을 하고 있는 업체고 대신에 연회비는 아주 조금 100에서 120 정도 내는 업체다. 그럼 이 다음에 요 빨간색은 뭐냐? 약간 좀 황소같이 생겼는데 저도 이제 어떻게 생긴지는 이게 정확히 뭘 뜻하는 심볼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요 빨간색은 뭐냐면 연회비가 한 1000에서 1200 정도 낸 업체예요. 연회비를 거의 10배 가까이 낸 업체고 그리고 업력은 9년이다. 물론 그 외의 것들도 약간 반영은 되는데 일단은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여기 보라색 요 업체가 중요해요. 연회비는 한 2000에서 2400 정도 사이로 납부를 하고요. 물론 이제 연회비 같은 경우는 조금씩은 달라요. 왜냐하면은 이 상품 판매하는 카테고리에 따라서 다르게 받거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르게 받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일 많이 내는 업체다, 해당 카테고리에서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똑같이 9년이나 됐고, 그리고 이 보라색 등급을 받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연 매출이 제가 알기로 한 20억 정도 돼야지 받을 수 있고요. 공장에 1688 본사에서 답사를 나가서 생산 설비라든지 직원, 그리고 공장 현재 상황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서 1688에서 승인을 내줬을 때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 답사할 때 공장 연면적이나 직원이나 생산 설비 같은 걸 모두 보겠죠. 그래서 일단 얘 보라색이 붙었으면 무조건 인증된 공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물론 판매자 등급만 보시면 되는 건 아닙니다. 공장은 공장이다. 100%. 얘네들도 공장일 수 있어요. 공장일 수 있고 얘도 공장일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요 화면에서 봤을 때는 얘는 100% 공장이다. 그리고 인증까지 돼 있다. 웬만하면 뭔가 제작을 할 때는 보라색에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제품 퀄도 괜찮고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도 좀 더 수월하고, 근데 다만 이제 문제는 보라색 등급을 받은 업체가 같은 제품을 파는 다른 주황색 등급 업체보다 비싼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가격 차이를 한번 보셔야겠죠. 가격 차이가 좀 많이 심하게 난다 하면은 같은 제품인데, 그러면은 주황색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실 필요는 있어요. 그걸 이제 어떻게 확인하는지 그거에 대한 부분을 한번 다뤄볼게요. 보시면 일단 보라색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9년이나 됐네요. 보시면 다 중국어라서 이제 좀 보기 힘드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요게 이제 공장 정보거든요. 그래서 공장 파일로 이제 번역이 되네요. 여기서 이제 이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현재 공장 현황이 나와요. 돌리면 이게 창립 시기가 나오고, 네, 특허 수, 직원 수 이런 게 나옵니다. 이런 것도 이제 보실 수 있고, 공장 연면적, 연간 거래량 이런 것도 나오고, 여기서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요거 이제 OEM 최소 주문 수량은 이거는 이제 그냥 얘네가 적어 놓은 건데 공장이랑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협의를 보시면 요거는 조금 무의미하긴 합니다. 이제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여기 보시면 이제 거래 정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런 게 나와요. 30일 동안 결제된 주문수가 나오고요. 30일 동안 이 주문수 대비해서 환불 비율이 나와요. 이런 것들도 이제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고 좀 믿을 만한 업체인지 확인을 하고 해야겠죠. 요 환불 비율이 좀 너무 높으면 뭔가 좀 느낌이 쎄한 거죠. 제품이 안 좋을 확률이 높죠. 환불이 됐다는 거나 아니면 배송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배송 이행률 같은 거고, 보시면 이게 또 이제 또 공장 정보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장 정보를 한번 확인하시고 내가 정말 믿을 만한 업체인지 이런 것들을 한 번씩은 보고 해야 합니다. 이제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얘는 지금 제가 요 보라색 업체를 클릭해서 공장 정보를 누른 거잖아요. 그러면 1년짜리 연회비 조금 낸 업체 한번 볼게요. 보시면 공장 정보가 있나요? 로그인 안 해서 이렇게 나오네요. 공장 정보가 없어요. 여기 있던 공장 파일이 없습니다. 얘는 공장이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공장도 공장 나름인 게 이거는 공장이 아닌 모든 업체들에 다 통용되는 개념이에요.
해당 업체가 여기 보시면 전체 상품을 이제 눌러봤을 때 전문적인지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필라테스 양말을 검색했잖아요. 제가 양말을 소싱하기 위해서 양말을 검색했다고 이제 가정한 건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양말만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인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가끔가다 보시면 공장이어도 양말 팔고 갑자기 냉온팩 팔고 리빙박스 팔고 이런 업체들이 있어요. 이런 데는 그냥 100이면 100 걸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문적이고 공장 업력도 되고 보라색 등급에, 그리고 아까 공장 정보도 그 정도면은 어쨌든 30일 동안 거래량도 꽤 있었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인증은 된 연면적도 되고 매출도 어느 정도 되는 이런 업체이기 때문에 뭔가를 제작할 때 내가 지금 필라테스 양말을 뭔가 수입하거나 그냥 그대로 사입해도 여기가 괜찮고요. 내가 이제 변형을 주려고 할 때도 여기다 문의하면 조금 더 퀄리티가 좋고 안전하게 해볼 수 있겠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샘플을 받아보는 건 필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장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 줄 아셔야 돼요. 이제는 그냥 가져다가 떼다 파는 시장은 아직은 가능한 시장이 있기는 한데요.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사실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리테무도 있고, 그리고 이제 너무 많은 제품들이 여기서 소싱이 돼서 국내에 이제 업로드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계속 신상은 나오죠, 중국에선. 이제 그런 거 보고 내가 지금 현재 예를 들면 스마트스토어, 네이버 쇼핑에 입점할 곳에 1페이지에 어떤 어떤 상품들이 올라와 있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소싱할 제품은 어떤 소구점을 가져갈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결정을 다 한 다음에 상품을 찾아보셔야겠죠. 저는 정말 많이 찾을 때는 하루 12시간도 봅니다. 그래도 모자라요, 시간이. 왜냐면 제품이 딱 맞는 걸 찾기도 힘들고, 저는 이제 공장이랑 협의까지 다 보기 때문에 하루 12시간도 넘게 봐요. 지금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안전하고 좀 인증된 공장에 제조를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 외에도 이제 1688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것들에 대한 거는 제가 또 다음에 다룰게요. 영상 하나가 너무 길어지면 또 재미가 없고 늘어지니까 다음에 또 다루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1688 가입 방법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좀만 검색해 보시면 핸드폰 어플 타오바오로 가입하는 방법 이런 게 있었던 것 같고요, 제 기억에. 그리고 뭐 타 유튜버 분들도 많이 다루셨던 것 같고, 근데 실제로 이제 소싱하는 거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게 이제 오늘 첫 번째 시간이고, 그리고 이제 1688에는 등급이란 게 있어요. 등급이란 게 있는데 지금 제가 로그인 안 해서 등급이 안 보이는데, 이게 등급이 높아질수록 이 제품의 가격이 자동 할인되는 폭이 커지고요. 1688에도 또 네이버 멤버십, 쿠팡, 로켓, 와우행 이런 느낌의 그게 있거든요. 저는 그냥 1688 멤버십이라고 하는데, 그거까지 이제 가입을 하면 조금 더 이제 할인받을 수 있는 그것도 있습니다. 내가 이제 만약에 업체를 통해서 그냥 구매를 하게 되면 내 아이디의 등급이 오르지는 않아요. 해당 업체들은 자기 아이디에, 업체의 아이디의 등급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돈만 주고 구매해달라고 했으니까. 실제로 구매한 계정은 그 업체의 계정이니까 굉장히 높을 거고, 실제로 그러면 내가 보는 요 가격보다 업체는 더 싸게 살 수 있다. 하지만 이제 다들 쉬쉬하는 거죠. 그런 부분까지 뭐 이제 업체에 따지고 들면 좀 쉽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직접 다 핸들링 합니다. 웬만하면 핸들링해서 가격을 좀 더 싸게 하고 제가 협의 다 보고 중국 공장이랑 협의 다 보고 가격 협의까지 좀 더 추가 할인까지 받아서 굉장히 싸게 사는 편이에요. 보통은 이제 많이 소싱하는 분들이 1위안에 300원 정도 곱하거든요. 총 소싱 비용을 이제 세금이랑 이제 배송료랑 물건값이랑 다 해가지고 보통은 이제 어느 정도 수량을 산다는 가정하에 1위안에 300원을 곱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제대로 맘먹고 싸게 하면 1위안에 한 240원 정도고요. 좀 이제 그냥 적당히 하면 1위안에 한 260원, 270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이제 아이디 등급도 높고 하기 때문이죠. 남들보다 좀 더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져갈 수 있고, 그래서 대표님들도 만약에 소싱을 하실 때 이런 내 아이디 등급 자체를 높여놓으면 중국 판매자들도 대하는 게 조금 달라지고요. 그리고 자동 할인 들어가는 것도 있고, 거기다가 1688 멤버십까지 활용해서 조금 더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져갈 수 있다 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1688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싱에 대해서 너무 많은 질문이 들어와서 원래 이거를 찍으렸던 게 아니었는데 소싱부터 좀 처리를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